안녕하세요, 와이엔지입니다. 오늘 전할 소식은 케이비 부동산 시장 리뷰 보고서입니다. 주거용, 상업용, 해외 부동산 세 개 주제로 보고하고 있는데요. 특히 상가 투자 리스크가 크게 악화돼 분양시장 침체 가능성이 큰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영업 경기 침체로 임대 수요 기반이 크게 악화되고 공실증가 및 장기화로 임대 수익률이 크게 떨어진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들어 집단 상가 위주 거래량 매물이 크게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오피스텔도 전월 대비 하락해서 임대 수익률이 하락 추이로 들어서고 있는데요. 한 가지 특이점은 사모형 부동산 펀드 중심으로 오피스 투자가 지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동산 사모펀드가 순자산 백조를 돌파한 가운데 일 분기 팔 건을 오피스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해외 대체 투자 백이조 가운데 부동산 펀드가 오십칠 퍼센트를 차지한 가운데 자본시장 지뢰밭이 해외 대체 투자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은행에서 판매한 천오백 대 이탈리아헬스케어 사모펀드가 수익률이 반토막 나고 있는 가운데 호주 부동산 펀드 등도 환매 중단 사태에 들어갔고 디엘에프, 라임 사태에 이어 금융사고가 내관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오 년 새 칠 배 급성장한 부동산 사모펀드의 부실 운영으로 눈뜨고 당하는 현실입니다. 이들이 투자한 곳이 코로나 피해 업종이 많고 실사도 제대로 안 거친 깜깜이실사로 외국 빌딩과 헬스케어에 돈을 쏟아부었다는 것입니다. 더욱 문제는 이들이 겁없이 투자한 자본금은 고객의 투자금으로 모든 피해는 고객이 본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위험관리 시스템이 없는 것으로 부실 폭탄이 터질 일만 남은 것입니다. 이 폭탄이 터지면 금융권에 막대한 파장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 모든 언론은 입을 다물고 있고 더욱 어이없는 것은 일 분기에도 오피스 투자를 지속했다는 것입니다. 국가에서도 모든 대출을 조이고 있는 가운데 리스 대체 투자에 대해서는 장려하고 있습니다. 은행이나 증권사가 사기꾼들의 창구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수수료는 판매사의 몫이고 부실 책임은 투자자의 몫으로 정말 욕이 나오는 현실인데 또한 더욱 문제는 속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외국에서는 이와 같은 금융사기범들을 엄중하게 처벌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한탕 사기치고 삼 년 깜빵 갔다 오면 평생 먹고 산다는 것이고 더욱 문제는 이들이 정치권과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상업용 부동산 펀드의 엄중한 처벌과 전반적 모니터링 강화와 사전적 리스크 관리가 절실히 필요한 현실입니다. 이상으로 와이엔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